어.
차들이 많은 거. 예, 도로가 넓은 거.
오, 오.
<laughs> 예, 진짜.
아. 회사는 아직도 이 차선 도로인가요?
그쵸, 이 차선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아.
차들이 이제 두 대가 겨우 오길 정도예요.
아, 그치. 어.
그리고 이제 인천대교를 이제 지나는데 이제 바다 한가운데 이제 지나잖아요.
음. 아. 그치. 어, 어.
이게 무너지지 않나? 약간 이런 생각도 살짝 했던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이제 높고 약간 이래가지고.
길고 하니까.
<laughs> 예. 예. 그리고 이제 거기 북한에 있을 때 그런 안 좋은 뉴스 같은 것도 많이 보거든요.
어떤 거?
북한에서
어.
해외 안 좋은 뉴스는 그냥 다 내보냅니다. 뭐 재난재해 입은 거, 뭐 산불 피해 입은 거, 뭐 그리고 시위하는 거, 이제 유별나게 그런 것만 이제 찾아서 내보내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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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어.
<laughs> 그러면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아 진짜 저렇게 막 무너지는 것도 있구나. 예.
아.
사고도 많구나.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아, 이거 괜찮냐?
어.
이렇게, 예, 이렇게 뭐.
무, 무너지지 않나?
<laughs> 예, 조금 무서웠던 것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 <laughs> 몇십 년을 있어도 끄떡없이 서 있는 다리가, 아니, 우리 명훈 씨가 그 다리를 넘어간대서.
아, 그러니까요. 참 쓸데없는 <laughs> 걱정이었습니다.
<laughs> 서울 한복판에 들어왔을 때는 뭐가 제일 신기했습니까?
약간 중복되는 것 같은데 서울에 왔을 때도 이제 차들이 너무 많다.
아,
예, 그리고 진짜 건물이 너무 빼곡하다.
아, 빼곡하지.
예, 빼곡하고. 그리고 제일 신기했던 거는 불이 항상, 항상 밝은 거예요, 이제.
어, 어, 어.
예, 뭐 어두운 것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북한에서 책이나 그런 뉴스에서 보던 것처럼 뭐 해외는 전기가 일 초도 끊기면 막 난리가 난다고 하더니 진짜로 그러네.
음, 음.
예.
그 북한에서 봤어요? 그런 뉴스?
그 뉴스가 아니라 그런 소문을 많이 돌아요, 이제. 예.
아, 소문 돌았어요.
예, 예. 왜냐면 야, 저기 뭐 한국이나 미국이나 중국이나 이제 다른 나라들은 막 전기 끊기고 물이 안 나오고 이러면 막 시위하고 막 난리도 난리나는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아, 어. 사람들이 그 말을 믿습니까?
안 믿죠? 야, 설마 그러겠냐 이러면서.
아,
예. <laughs> 왜냐면 이제 북한이 물이 안, 항상 안 나오고, 예, 전기도 잘 안 오고 이러니까.
그치. 어, 항상 안 오죠, 뭐.
예, 그러니까 에이 설마 그냥 거짓말이다 약간 이러거든요.
어. 아,
근데 이제 현실을 체험을 딱 해보니까 와, 진짜였네.
진짜구나.
예, 진짜구나. <laughs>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랬습니다.
아, 그 국정원에 딱 들어갔을 때 앞서 너무 친절하게 대해주셔가지고 어, 소문하고 생각했던 거랑 너무 다르다.
네. 네네. 네, 많이 다릅니다, 진짜로.
어,
나이가 어린 친구들한테도 이 선생님, 선생님 하면서 다 이제 존대를 써주시고, 너무 친절하세요, 다.
어, 오,
네, 모든 분들이.
어,
그리고 잘생겼다는 거. <laughs> 남자가 봐도 잘생겼다. 예, 인물이 이제 다들 출중하다는 거. 예. 그리고 이게 여기는 인물로 뽑나, 사람을? <laughs> 다 막 키도 막 엄청 크시고 이래가지고, 아니, 왜 이렇게 큰 거야.
아, 크고.
그래가지고. 딴 세상 사람 같아요, 진짜로.
아,
예.
이게 여자, 그쵸.
막 주눅 들더라고요.
주눅이 들어요.
예.
왜냐하면 여자들보다 특히 남자들은 상대적으로 크면은 주눅이 들거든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압도적으로 이게 약간 위화감이 든다고 해야 되나?
어, 그치.
예, 그래가지고, 아, 뭐지? 약간 체격도 막 이렇게 크시고, 키도 크고 막 이러니까, 알 수 없는 패배 같은 일.
어.
<laughs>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 <laughs> 예.
어디가 주워 맞은 것 같아.
그런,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아, 그럴 수 있어요.
네.
네.
국정원에서는 또 좋은 추억 하면 뭐가 있습니까?
밥이 맛있었던 것 같아요.
아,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이제 오뎅 같은 거랑, 네, 오뎅도 맛있었고, 오뎅은 예, 처음 먹어봤던 것 같아요.
아, 처음 먹어보죠?
여기 와가지고. 네.
아, 떡볶이는 먹어봤어요.
떡볶이도 처음이죠.
아, 북한에 없죠, 아직도?
네. 그런 게 없습니다. 아직 북한에 떡볶이나 뭐 오뎅이나 이런 거 없어요.
아니, 그 작년에 뉴스를 보다 보니까 북한에서 떡볶이는 한국 음식이다 해서 떡볶이도 못 먹게 한다라는 뉴스가 나오던데, 그 떡볶이랑 오뎅 같은 경우는 우리 국민 음식이잖아요.
네. 아, 못 먹게 한다고. 아, 아, 진짜요. 네네.
맛있죠?
맛있습니다. <laughs> 저도 떡볶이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쵸. 예.
그래가지고 지금도 떡볶이를 즐겨 먹는데, 아, 참, 북한에서 이거를 안 먹고, 참, 이 맛있는 걸 안 먹는다니.
어. 어.
<laughs> 친구들 가끔 생각하면서 이제, 아, 참, 친구들도 이제 여기 왔으면 이런 걸 먹으면 좋을 텐데, 이런 얘기도 하고, 그럽니다.
어. 음, 그렇지. 맞아요. 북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감동받는 국정원의 음식이거든요.
네, 네, 음식. 그리고 이제 한 달에 한 번 정도 외부 견학을 가는데, 네.
음. 아, 음, 음.
갔을 때 추어탕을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
추어탕을 먹었는데 그것도 되게 맛있더라고요.
맛이, 어.
그래가지고 아무튼 뭐 그냥 맛있는 거 먹었던 기억밖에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은 추어탕 먹으러 갈 때 버스 타고 나가잖아요.
네. 네네.
예. 그러면서 서울 한 바퀴를 또 돌잖아요.
맞아요. 그때 육삼빌딩을 저희가 갔었습니다.
어, 어.
육삼빌딩을 갔었는데 건물이 육십삼 층까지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데 너무 빨리 올라가는 거예요, 진짜로.
음.
네. 그래가지고 딱 올라가서 이 루프탑에서 딱 내려다보는 그 서울 전망, 아주 그냥, 예.
음. 죽이네.
<laughs> 끝내주네.
<laughs>
<laughs> 진짜 너무 예쁘다. 약간.
어, 맞습니다. 또 그 육삼 빌딩 위에서 내려다보면은 도로고 차고 건물이고 더 잘 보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한눈에 싹 들어오니까.
네네.
본인이 떠나올 때만 해도 북한에는 택시가 많았죠? 있었어요?
택시가 조금 있었어요. 근데 그렇게 많지는 않았고요.
음.
네.
아,
이천십육 년부터 이제 택시랑 그런 문화가 좀 많이, 예, 들어오는 걸 알고 있거든요.
아, 들어왔구나. 어, 음, 음.
택시라는 게 승용 택시가 아니라 여기로 말하면 이제 약간 승합차 스타렉스 같은 거, 거기서 이제 롱고방이라 그러는데, 농구방, 농구방 이러는데 그게 이제 택시라고 많이 다니거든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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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사람을 여러 명 태워서,
<laughs> 예, 예, 맞습니다. 네. 사람을 이제 많이 태워야 효율적이니까, 예, 한 번을 이제 왔다 갔다 하더라도 운전수 입장에서는 그게 효율적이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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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치, 어.
그래가지고 차를 큰 거. 예.
음.
승용차는 이제 많이 못 태우니까. 예.
북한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직업이 뭐 택시 운전기사, 택시기사, 운전기사, 아무튼 차를 운행하는 사람들이 인기가 많다.
네, 차, 예. 음. 네, 네, 맞습니다.
어, 아직도 인기가 많아요.
인기가 많아요. 예. 차 있는 사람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유복하다, 생활이 좀 있는 사람이다, 약간 이런 인식이 있어서 인기도 많고.
아, 아, 어, 음.
네.
그러면은 북한에서 잘 사는 사람들 기준, 운전기사들이 잘 산다고 했는데 그 기준을 놓고 봤을 때 생활 수준이 어느 정도나 됩니까?
네. 일반적으로 아파트에 살고 있고요.
아하.
아파트에 살고 있고, 먹는 문제에서도 그렇고 잘 먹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고기도 그렇고, 네. 이렇게 반찬도 되게 다양하게, 네.
아, 곧, 아,
최소 한 서너 가지씩은 넣고 먹고, 네.
어.
그리고 약간 그런 인식이 있어요. 이제 따로따로 반찬을 덜어서 먹는다.
아, 옛날엔 그런 게 없었는데.
네. 네.
큰 접시에다 넣고 그냥 다 같이 먹는데.
네, 맞아요. 그게 이제 약간 진짜 힘들고 이런 사람들 이제 그냥 반찬 크게 이제 하나 해가지고 먹잖아요.
아, 어, 어,
근데 생활이 좀 있는 사람들은 이제 가면은, 놀러 가면은 반찬을 이제 따로따로 먹는다.
어.
약간 이런 게 있더라고요.
아, 살짝 우리 대한민국 문화네요.
네, 문화를 좀 많이 따라가고 약간 이런 것 같습니다.
음.
음.
하나원에 갔을 때는 또 추억이 있어요.
네, 추억이 되게 많았습니다.
음,
사람들하고 많이 어울려가지고 오락 같은 거를 많이 했어요.
음.
네, 뭐 스포츠 같은 이런 걸 많이 해가지고 진짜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음, 음,
그냥 나가기 싫더라고요.
음.
네.
<laughs> 아, 그치.
걱정이 없으니까 이제 네, 먹고 뭐 재고 뭐 예, 이렇게 하니까 지금 와서 이제 똑같이 이렇게 생활을 하면서 느낀, 느낀 거는 참 진짜 말도 안 되는 세상에 살았구나.
먹여주고 재워주고 하니까. 아, 음.
네.
그치, 맞아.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고요.
어머니는 하나원에서 만났어요?
예, 하나원에서 어머니가 면회를 한번 왔었습니다.
아,
그래서 한번 봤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와서 팔 년 만에 봤습니다.
엄마를 몇 년 만에 봤죠?
팔 년 만에 봐가지고 예전에 이게 내가 기억을 하고 있던 모습이 아니라 많이 늙으셨더라고.
아, 음,
불쌍하다는 생각도 좀 들고 <laughs> 반갑기도 하고.
음, 음. 하나원에 있을 때는 또 외부에 안 나갔어요?
하나원에 있을 때도 외부 견학 나갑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음, 음.
그래서 쇼핑 체험을 가가지고 그때 롯데백화점을 갔었던 것 같은데, 네.
어디를 갔어요? 아, 어, 어,
그 카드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티셔츠랑 바지를 제가 구매를 했다.
어, 어.
아, 신발을 하나 구매를 했었습니다. <laughs> 근데 그거를 한 이 년 동안 나와서도 그냥 입었던 것 같아요.
어. 처음으로 한국 백화점에 딱 들어갔을 때 어떤 분위기였어요?
<laughs> 너무 커가지고, 예.
어,
진짜 이제 계속 볼수록 놀라는 건데 건물이 다 너무 크다. 너무 화려하고.
아, 아.
예. 일 층에 딱 들어갔을 때부터 자본주의 약간 냄새 그 있잖아요.
냄새? <laughs>
화장품 이제 향수 냄새.
어,
하, 아주 그냥 너무 좋더라고요.
어.
예.
북한에서는 어디 가서도 맡을 수 없는 그 향이죠.
맞습니다.
<laughs> 북한 사람들 향수를 뿌립니까?
예, 뿌려요.
음,
뿌리는데 여기처럼 막 그렇게 고급 브랜드 향수가 많이 예, 체험을 못 해봐가지고 경험을 해보지 못해가지고 좀 좋은 향이라든가 냄새 같은 거를 맡아보지 못했습니다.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음.
그래서 북한 사람들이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을 만났을 때 옷에서 나는 그런 피존향이라든가 이런 냄새 너무 좋아하잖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옷이 너무 많아가지고, 네, 이제 약간 어떤 거를 지금 해야 되는지 지금 잘 몰라가지고, 네, 선택을 못 해가지고, 네, 그런 데서도 되게 좀 고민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음, 선택을 못해서. 어,
고민도 많았고, 뭐가 이렇게 많지?
아,
약간 그래가지고.
아, 무엇이나 많으니까.
<laughs> 네.
북한에도 백화점 있죠, 해산에.
있습니다. 있는데, 일반 사람들은 그게 이용을 못하죠.
음,
진짜 상위층들만 이용하고, 좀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사람들, 돈주들 위주로 이제 이용하는 곳이다 보니까, 일반 사람들한테는 좀 많이 낯설죠.
아, 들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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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반 사람들은 뭐 사치죠, 그게. 먹고 살기도 힘든데.
네.
그러면 그렇게 하나원을 졸업하고 엄마랑 이제 집에서 만났을 거 아니에요.
네.
엄마가 뭘 해주던가요? 제일 먼저 해주던 거. 구경시켜준 거.
시장 구경을 갔습니다.
음, 음.
재래시장. 저희가 사는 집 쪽에 시장이 있는데 시장을 <laughs> 가서 같이 가가지고 시장 구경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 어. 시장에 갔을 때 뭐가 신기하던가요? 우리 남한시장.
시장은 솔직히 똑같더라고요.
아, 분위기가 비슷하죠.
왜냐면은 네, 분위기가 비슷하더라고요.
음, 음,
제가 거기 있을 때 시장은 사람들이 많이 이용을 하잖아요.
음, 음,
백화점은 이용을 많이 못 하더라도 시장은 많이 이용하니까 시장에 대한 이런 뭐 경험이나 이런 건 낯설지 않죠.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와서 갔을 때 똑같더라고요.
음, 음,
똑같은데 북한에서는 고급 브랜드나 좀 좋은 물건은 이제 감춰놓고 팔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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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여기에서는 그런 게 없으니까, 예.
아, 오픈해놓고.
네, 다 이제 오픈해놓고 판매를 하니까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냥. 예.
주인이 없는 데도 있어요, 가끔씩. 어디 잠깐 볼일 가가지고 그냥 내놓고 물건은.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신기하죠.
그쵸. 거기에서는, 북한에서는 자리를 조금 비우고 헌눈 팔고 이러면은 그냥 이렇게 막 도장 맞추고, <laughs> 도장 맞추고 이러니까.
다 가져가죠.
네.
나오자마자 공부했어요?
아니요. 저는 나와서 바로 일을 했는데, 어머니가 하시는 일이 있거든요.
어, 어, 어.
이제 청소업체를 이제 하는데, 예.
아, 어.
그래서 일을 하게 됐습니다. 계기가 같이 도와서, 예, 예.
아, 엄마를 도와서. 음,
이거를 좀 하면서 자본주의 이거를 바닥부터 좀 체험을 해봐야겠다. 예, 그런 생각을 이제 해가지고 했습니다.
음. 어때요? 일을 하니까.
제가 생각했던 그런 청소 이미지랑 다르더라고요.
응, 응, 응.
왜냐면은 서비스 업종이다 보니까, 예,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냥 대충 이제 막 쓸고 닦고 약간 뭐 쓰레기 줍고 약간 이런 정도로만 생각했는데 규모가 너무 큰 거예요, 이게.
그렇지. 음, 음. <laughs> 맞아.
예.
어,
장비도 되게 다양하게 많고, 아니 청소를 하는데 이런 장비가 굳이 필요하다고?
어, 어,
뭐 바닥 닦는 장비가 따로 있고, 뭐 유리 닦는 장비가 따로 있고, 예, 다 따로 있더라고요.
어, 어.
그래가지고 와, 이게 진짜 여기 한국에서는 진짜 청소까지도 진짜 다양하게 진짜 노력을 많이 하는구나, 예, 발전되어 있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진짜로.
아, 음, 맞아요. 음.
예.
여기는 어떤 일이든 간에 최선을 다해야 돼요.
죄송합니다.
예, 특히 서비스업 같은 경우는 또 경쟁 사회가 많기 때문에 경쟁사가 이거 깨끗하게 하지 않으면 다시 안 찾아주거든요.
예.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래가지고
어떤 일이든 최선을 다한다.
네, <laughs> 맞습니다. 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최선을 다한다. 저희도 최선을 다했고요.
어, 그랬어요?
<laughs> 네, 네.
어, 엄마한테 처음 월급도 받았을 텐데 좋았어요?
아빠한테 받았죠.
어, 어, 좋았어요?
<laughs> 아, 네, 좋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아, 이게 처음으로 한국에 와서 내 힘으로 일을 해서 번 돈이다.
음, 음, 어디다 썼어요?
뿌듯하더라고요. 어머니랑 아빠한테 선물을 사드렸습니다. 네, <laughs> 네, 선물을 사드렸습니다.
아, 기특하다. 어, 한국에서 엄마랑 같이 가족들끼리 놀러 가본 적은 있어요?
강원도 속초에 첫 해 놀러 갔습니다.
어, 어,
네. 바다를 거기 북한에 있을 때 저는 못 가봤었거든요.
어, 못 봤구나.
네, 그래가지고 처음으로 속초를 가서 바다를 간 거니까 와, 진짜 이렇게 바다도 왔네.
음, 음, 바다란데도 왔네.
네, 바다인데도 왔네. <laughs>
그것도 내가 태어난 북한도 아닌 한국에 와서.
예, 예. 바다도 이렇게 쉽게 올 수가 있네. 예, 차 타고 몇 시간만 오면은 되네.
아. 음.
오길 진짜 잘했다. 약간.
엄마 차 타고 갔어요?
네. 뭐 차 타고 갔습니다. 그래서
엄마가 차 있는 거 보고 어땠습니까?
엄마가 이제 운전하는 거를 보고 와, 진짜 멋있다.
어. 아.
<laughs> 그래서 북한에서는 여성분들이 특히 운전을 안 하잖아요.
<laughs> 어.
못 하잖아요.
어, 못하지. 응.
예. 와, 엄마 운전도 해?
어.
와, 되게 신기하다 진짜. 그래가지고 한국은 진짜 신기한 나라구나.
어.
그리고 막 사모님 이런 소리 막 듣고 이제 대접받는 거를 보면서 말로만 듣던 그런 안 좋은 자본주의 사회가 아니다.
어. 음. 음.
그래서 너무 진짜 좋은 사회다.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음. 그쵸.
네.
내가 누군가에는 서비스 일을 하지만 또 딴 데 가면 내가 또 서비스를 받는 사람이 되기도 하니까.
네, 맞습니다. 네. 북한에 있을 때 중국 국경 접경 지역에 살았으니까 중국이 보, 보이거든요.
음. 어.
제일 신기했던 게 차들이 중국에서 터널로 들어가잖아요.
음.
굴 안에 들어갔다가 한참 뒤에 나오는 거.
음. 음.
되게 작게 나오더라고요. 한 조그맣게 나오는데 보이는데 그런 걸 보면서 아, 저게 과연 뭘까?
음.
예.
아, 멀리서 그 터널이, 터널을 그렇게 본 적이 없으니까, 작게 보이니까 차가 들어갔다 나오는 게.
예. 멀리서 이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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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예, 차들이 들어갔다가 한참 걸렸다가 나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저게 과연 뭘까?
아.
신기했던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한국에 와가지고 차를 타고 가면서 내가 겪어보니까 터널도 이걸 어떻게 이렇게 지었지? 희한한 것도 많다.
중, <laughs> 희한한 것도 많다. <laughs> 중국에서 뭔가 구멍 안에 들어갔다가 차가 이렇게 딱 나오는 거 보고 저게 뭔가.
할머니. <laughs> 어, 네, 맞습니다.
야, 터널을 본 적이 없어서 그런 생각했네.
터널 본 적이 없으니까.
야, 이게 북한에서 터널도 본 적이 없는 사람한테 우리 대한민국 터널의 그 화려함을 비교해달라면 어떻게 하겠어?
네.
못하는 거예요. 북한 터널은 전기도 없어요.
또, 그쵸, 그쵸. 더 웃긴 거는 터널 지나갈 때 그 강원도는 이제 영동고속도로 타고 가다 보면은 노래가 나오는 구간이 있더라고요.
어. 어. 음. 어, 있어, 있어. 어, 맞아.
그게, <laughs> 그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아니, 이거 어떻게 차가 지나가는데 노래가 막 나오지?
어, 맞아.
불도 막 무지개처럼 너무 막 알록달록하고, 하, 너무 이쁘다.
아, 아.
그래가지고.
그치, 맞아요.
네.
이게 그 어떤 터널은 정말 무지개처럼 해놨어요. 조명을.
네, 네, 조명을 그렇게 해가지고 약간 좀 쓸데없는 생각인데 한국에 돈이 나 막 남아 도나?
음. 음.
막 <laughs> 예, 예, 전기를 막 켜놓고 이렇게 돈이 막 쓸데없나 보다 막 예, 이런 별 생각 다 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전기를 계속 켜놓게. 그치. 음. 그쵸. 별, 이게 쓸데없는 걱정이에요.
예, 맞습니다.
북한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걱정.
예, 별 걱정이죠, 진짜.
어, <laughs> 한국에는 전기를 남아도나? 왜 이렇게 밤에도 켜놓지?
<laughs> 음, 그러니까요.
쓸데없는 걱정이에요. 네. 아, 그러면은 그렇게 뭐 놀러도 갔고, 해- 일도 해봤고 했는데 또 다른 한국에서 체험하면은 신기했던 게 뭐가 있었습니까?
네. 말하고 싶은 걸 막 말해도 뭐라 하는 사람이 없다.
아, 아, 어,
그래서 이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대통령 간에서도 막, 막 욕도 할 수 있고, 예, 막 비판도 막 할 수 있고 막 이러니까 진짜 이게 좋은 사회구나.
음, 음,
<laughs> 아니, 막 이렇게 말하는데 터치하는 사람이 없다고? 이거 왜 그러지?
그치. 어, 없으니까.
거기서는 그런 경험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북한에 살 때는.
음.
그리고 이제 집에 대통령 사진이 없어서 좋은 거.
오! <laughs>
<laughs> 그게 좋은 거예요.
아침마다 북한은 김씨 일가들 그 초성을 쓸고 닦고 해야 되잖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집집마다 그런 걸 안 걸어도 되니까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한국 생활 지금 몇 년 차입니까? 한 육 년 차네.
육 년 차입니다. 네, 햇수로 육 년 차 됩니다.
어, 어. 살면서 뭐가 제일 좋아요?
여행이랑 이런 걸 이제 마음대로 갈 수 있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고, 노력을 하는 것만큼 이룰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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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법에 어긋나는 일만 안 하면은, 네, 잘 살 수 있는 그런 사회라고, 너무 좋은 사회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에 살면서 어떨 때 제일 북한 친구들이 생각이 나요?
차 타고 갈 때요.
음,
왜냐면은 저도 이제 나와서 일도 해야 되니까 한 일 년 만에 바로 이제 운전을 하면서 다녔거든요.
음, 음, 음,
계속 이제 차를 타고 다니지만 늘 하는 생각이, 친구들도 이렇게 다 같이 차 타고 다니면서 이제 놀러도 다니고 이렇게 하면 좋을 텐데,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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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운전하면서 다닐 때.
네, 운전하면서 다닐 때 그 생각을 많이 하고, 그리고 바다 같은 데랑 이제 놀러 가서 맛있는 거 먹을 때도, 네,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그치. 잊을 수가 없죠. 예. 이게 소꿉 시절에 같이 놀던 친구들은 영원히 잊을 수가 없어요.
음, 음, 네.
특히나 못 보니까 더 못 잊는 거예요. 북한의 친구들한테 가져가고 싶은 물건이 있다 하면은 세 가지만 꼽는다. 뭘 제일 갖다 주고 싶어요? 음.
소고기?
소고기? 아, 그치.
<laughs> 네, 소고기.
맞아. 소고기.
네, 소고기를 갖다 없습니다.
소고기를 북한에서 먹은 적 없어요?
네.
아, 한국에서 처음 소고기 먹었을 때가.
네, 어, 이거 너무 이제 고기가 부드러워가지고, 네.
아,
북한에서 소는 농사대용 있잖아요.
음,
그리고 저 소도 이제 삐쩍 다 야위고 이래가지고.
음.
<laughs>
그래서 본인이 좋아하는 소고기를 갖다 주고 싶다.
네, 소고기를 갖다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리고 라면.
아, 라면.
네. 네, 여기 라면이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로.
즉석에서 해 먹을 수 있잖아. 어.
예, 특히 신라면이랑 육개장을 좀 개인적으로 좋아하긴 하는데, 예, 라면을 갖다 주고 싶습니다.
음. 음. 음, 음. 첫 번째, 두 번째 다 먹는 거예요. <laughs> 세 번째는 뭡니까?
네. 세 번째는 전기요.
아.
네, 전기를 가지고 가고 싶네요.
음.
전기가 저기 잘 안 와가지고.
전기만 있어도 모든 게 해결할 수 있는데.
그쵸.
앞으로 꿈이 있다 뭐가 있어요?
저 지금 간호학과를 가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중인데, 앞으로 꿈이 있다면은 간호사가 되는 겁니다.
오, 오, 오. 음.
간호사가 돼서 이제 좀 아픈 사람들 이제 그냥 치료해주는 게 꿈이라서 진짜로.
아. 음, 치료해주고. 음. 북한은 아직도 그렇게 아프면 병원도 못 가고 그냥 시름시름 앓다가 돌아가신 분들 많아요.
네, 맞습니다. 그쵸, 많습니다.
음.
북한에서 약이 일단 비싸요.
음.
비싸고 병원에 활성화가 잘 되어 있지 않으니까 아프면은 약보다는 마약으로 해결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뭐 이제 네, 앞이나 로 해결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아, 그렇다는 소리 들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냥 또 가사는 가산대로 더 거덜나고 또 빨리 돌아가고 그렇죠.
음. 또 빨리 돌아가시고.
참 안쓰럽습니다. 네.
참, 북한이 얼마나 마약이 활성화가 됐는지 마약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네, 맞아요.
심지어 뇌물도 마약으로 한다라고 하더라고요. 다 망한 거지 뭐 저 정도면. 참 우리 명훈 씨가 <laughs> 북한 친구들한테 가져다 줄 수 있는 소고기, 라면, 전기 <laughs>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예, 예.
네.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네.
그러니까요.